안녕하세요. 오늘 설명드릴 게임은 이스테이츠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어, 건설 경매 게임이고요. 인원은 이제 이 인부터 사 인까지 가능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인원이 많을수록 좀 재밌는 편이고요. 룰이 어렵지 않은데 상당히 재밌는 편에 속하는 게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Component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어, 지금 component를 진열을 해봤는데요. 일단 이거는 각 건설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의 건설 회사가 있고요. 색깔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뭐 보드판은 뭐 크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드판이 있고 여기가 이제 건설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바리게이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플레이어들이 건설을 하실 때 요 바리게이트를 어디다 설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건설을 더 할 수도 있고 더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 바리게이트에는 이렇게 일, 이, 삼이라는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건 바리게이트가 있고요. 요거는 취소 마커라고 합니다. 이 취소 마커는 이 바리게이트가 설치된 곳을 내가 다시 취소하고 싶다. 그때 이제 요 취소 마커를 통해서 요 바리게이트를 치울 수가 있습니다. 보드판 위에 있는 걸. 그리고 요거는 시작 마커입니다. 이 시작 마커는 여기 보시면 보드판에 이 모자가 그려진 곳에 이렇게 놓이게 될 건데, 이 시작 마커가 놓인 공간은 무조건 점수가 두 배가 됩니다. 이 게임이 건설을 완료를 하면은 플러스지만 이제 미완성을 하면은 마이너스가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무조-, 무조건 두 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성을 이 시작 마커가 놓인 곳에서 건설을 완, 완료를 했다면 두 배를 먹는 거고요. 못했다면 마이너스 두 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시작 마커가 이렇게 있고요. 어, 이제 이런 주사위가 또 있는데 요거는 일부터 육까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고, 어, 주머니를 통해서 꺼내게 되는데요. 여덟 개씩 이렇게 세 줄의 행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라인에 이렇게 여덟 개씩 놓으셔서 이렇게 세 줄을 만드시면 되고, 요거는 지붕 옥상 컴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옥상 컴포가 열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 숫자를 미리 공개하지 마시고 섞으셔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일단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따가 경매에 사용이 되고, 요 지붕을 놓음으로써 이제 건설이 완료됐다는 걸 표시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뒷면으로 놔주시면 되고요. 자, 세팅은 이게 끝입니다. 세팅이 끝이 나면은 이제 요 백만 달러짜리 수표 모두 다 같은 모양의 같은 금액입니다. 이 백만 달러짜리 수표를 천백만 달러씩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각 플레이어는 열한 장씩 요 백만 달러짜리 수표를 받게 되고, 어, 다른 플레이어들한테 보여주면 안 됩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내 재산이고 요걸 통해서 이제 비딩을 할 거기 때문에 경매를 이제 이 돈으로 할 거기 때문에 공개를 하시는 건 안 되고요. 각자 이제 열한 장씩 받으신 다음에 선 플레이어를 정하세요. 그래서 선 플레이어는 계속 한 번씩 돌아가게 될 거고, 어, 내가 선 플레이어가 되면은, 어, 이쪽에서 내가 경매로 내놓을 물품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경매할 물품은 여기에 있는 어떤 거든 선택이 가능합니다. 단 이, 이 주사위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건물을 선택할 때는 가장 끝에 있는 것만 가능하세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쪽 라인과 이쪽 라인 중에 하나만 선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좌우의 끝에 있는 건물만 선택이 가능하다. 만약에 이게 빠져 있었다 그러면은 요거 요거 요거나 요렇게 가능한 겁니다. 만약에 요것도 빠져 있었다 그렇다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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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당연히 이쪽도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건물만 가장 끝에 있는 라인의 건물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옥상은 만약에 옥상을 내가 선택을 했다 하면은 옥상 하나를 이 중에 선택을 하셔서 공개가 됩니다. 그때서야 공개가 되고 이제 경매가 시작되게 되고요. 일부터 육까지 랜덤하게 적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도 선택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중에 뭐 바리어, 바리게이트 삼을 선택하셔도 되고, 뭐 이를 선택하셔도 되고, 취소 마커든 뭐 시장 마커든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건설을 하시는 게 좋고요. 어, 건설을 해야 이제 뭐 다른 사람들한테 높은 가격에 팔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이 자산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 자산을 많이 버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남들에게는 비싸게 팔 수 있는 걸 선택을 하셔야 되고, 내가 살 때는 최대한 나한테 건설적으로 이익이 되면서 싸게 살 방법을 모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턴이 되면 일단은 요기에 있는 컴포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근데 그 전에 불법 자금 단계가 있습니다. 불법 자금 단계는 어렵게 생각하실 건 없-, 없고요. 내가 갖고 있는 이 돈, 처음에 천백만 달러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한 장을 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묻어 놓을 수가 있고, 요거는 이제 비자금 같은 거라고 해서 게임이 끝났을 때 한 장당 일 점으로 칩니다. 그래서 이 불법 자금이 아닌 여기에 있는 실질적으로 사용되는 경매에 사용되는 돈은 게임이 끝났을 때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종이짝에 불과하고 어, 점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 턴이 올 때마다 내가 선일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이제 활성화 플레이어라고 말씀을 하-, 드릴게요. 활성화 플레이어가 될 때마다 한 장을 이렇게 불법 자금으로 내가 원한다면 이건 선택입니다. 이렇게 한 장을 뒤집어 놓을 수 있고, 요거를 계속 내 턴이 내가 활성화 플레이어가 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내가 원하면 묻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뒤집어 놓은 불법 자금은 경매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 손에 갖고 있는 이거로만 경매를 하셔야 되고요. 자, 내가 선 플레이어가 되면 하나를 이렇게 선택을 하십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 내 왼쪽에 있는 플레이어부터 once around 방식의 이제 경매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단 한 번밖에 가격을 호-, 어, 호명할 수가 없고요. 당연히 그 다음 사람은 전 사람보다 가격을 높게 불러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백만, 뭐 삼백만, 뭐 한 명이 또 사백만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제 차례가 왔을 때 저도 경매에 참여하는 게 아니고 가장 높게 부른 사람, 만약에 이백만, 삼백만 했는데 여기서 너무 비싼 것 같아서 네 번째 사-, 사람이 패스를 했어요. 그럼 세 번째 사람이 삼백만을 부른 가장 높은 가격에 이거를 판매하던지 아니면 그 사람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요 백만 달러짜리 수표를 삼백만 달러를 줘서 이, 거, 이 건축물을 내가 짓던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 플레이어는 경매에 참여는 하지 않고 이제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른 플레이어와 흥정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하고요. 만약에 가장 높게 부른 사람한테 이 건축물을 판매를 할 거면 그 사람한테 돈을 받고 이거를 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사람이 여기에 건설 부지에 건축을 하겠죠. 아니면 내가 이 그 제일 높게 부른 사람한테 돈을 주고 이 건축물을 사서 내가 직접 건설을 하는 겁니다. 자, 건설을 할 때는 규칙이 있습니다. 처음 첫 건설을 하실 때는 무조건 여기에 있는 이 도로에 인접하게 일단 건설을 하셔야 되고요. 그 이후부터 다른 플레이어들도 이제 건설을 할 텐데 그때는 기존에 있는 건물 위에 올리던가 아니면 이 건물에 인접하게 건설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건물이 있는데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이렇게 공간이 있게, 빈 공간이 있도록 건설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게 건설하는 규칙이고, 어, 위로 이렇게 층수를 올릴 때는 색깔은 무관하고요. 색깔은 무관하고 여기 아래층에 있는 숫자보다 미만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 같은 거는 이보다 미만이기, 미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건설을 하실 수가 없겠죠. 이 위에 올릴 수 있는 건 오직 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층에 올릴 때는 아래에 있는 숫자보다 무조건 작아야 됩니다. 무조건 미만이어야 되고 최대 층수는 육 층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주사위 눈이 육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건설이 허가된 지역은 기본 요 바리게이트가 설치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는 여기에 있는 이 흑색으로 된 요 네 칸이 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곳이 건설이 허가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이상을 일단 기본적으로 벗어날 수 없고요. 어, 만약에 누군가가 이 바리게이트를 두 가지 용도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나는 내가 활성화 플레이어가 됐을 때 요 건축물을 선택하지 않고 이 바리게이트 중에 하나를 선택하겠다 하고 어떤 플레이어가 이걸 선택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럼 이 플레이어는 바리게이트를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바리게이트 자체를 게임에서 완전히 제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내가 낙찰된 플레이어라고 지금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바, 바리게이트를 아예 게임에서 제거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여기가 숫자가 삼이고 원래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제가 건설을 할 수 있는 허가지역이라고 했는데 요 바리게이트를 설치를 삼 번을 하면 이렇게 세 칸을 더 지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플레이어든 요 세 칸을 더 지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게임을 어, 종료되지 않도록 좀 더 길게 끌어나갈 때 이런 바리게이트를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세 칸을 이렇게 줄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 만약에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 번이라고 했던 바리게이트를 이렇게 둔다는 거는 여기까지만 건설이 됩니다. 이쪽 라인은 요 두 칸만 건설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 얘 때문에. 그래서 이 숫자가 지금 두 칸을 이렇게 줄인다는 의미로 여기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숫자에 맞게 건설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삼 번 바리게이트라면 여기에 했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만 오로지 건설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리게이트의 용도는 건축하는 허가지역을 줄이거나 늘릴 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만약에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칸을 늘렸어요. 어떤 플레이어가. 하지만 어떤 플레이어가 한 칸을 더 늘리고 싶으면 이렇게 놓으시면 요것도 이렇게 같이 뒤로 밀려납니다. 그래서 허가지역이 요거랑 요거랑 합쳐져서 세 개의 허가지역이 더 늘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뒤쪽에 같은 라인에 또 바리게이트를 쳐서 늘릴 수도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낙찰됐을 때 아예 게임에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나한테 게임이 불리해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바리게이트 자체를 제거하는 상황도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 취소 마커는 기존에 여기 바리게이트가 설치된 곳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아예 그냥 이 취소 마커 자체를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 바리게이트를 어, 취소하지 못하게 이 취소 마커 자체를 내가 낙찰을 받은 다음에 없애는 방법도 있고요. 취소를 하게 되면 요 설치된 바리게이트를 같이 이렇게 없애시면 돼요. 그래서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제거가 가능한 게 요 취소 마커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시작 마커, 이 시작 마커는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라인의 점수가 무조건 두 배가 된다. 마이너스던 플러스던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낙찰된 분이 어디든 내가 좀 유리한 지역에 이 시작 마커를 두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라인은, 이 라인은 무조건 두 배 점수가 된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가 될 때도 마이너스 두 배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 시작 마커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따로 분류해 놓은 얘네들은 낙찰이 됐을 때 즉시 건설을 해야 되지만 건설을 안 하고 게임에서 아예 제거를 하는 방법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활성화 플레이어가 선택을 해서 제일 높이 금액을 비딩한 사람에게 그 건축물을 팔던지 아니면 그 사람에게 돈을 주고 내가 사던지 한 다음에 건축을 했으면 이제 내 턴이 넘어가고 내 왼쪽 사람이 또 이제 이 중에 하나를 또 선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또 선택을 해서 건, 그 사람한테 뭐 팔던지 아니면 내가 사던지 해서 또 건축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이 돌아가고요. 어, 여기에 있는 이 회사 카드는 어떤 거냐면 내가 이제 건축을 했는데 이게 내가 가장 이 보드판에서 최초로 건설한 색상이다. 그러면은 그 색상의 회사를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지금 만약에 내가 처음으로 건설을 했는데 요 빨간색 건축물을 건설을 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럼 이 보드상에서 가장 처음에 빨간색이 놓였으면 내가 이거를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회사의 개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뭐 이거 빨간색을 얻었다고 다른 걸 못 얻는 게 아니고 또 게임이 계속 돌아가다가 내가 또 최초로 육짜리 이 노란색 건축물을 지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또 갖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든 세 개든 제한이 없기 때문에 몇 개든 내가 이렇게 회사 증서를 갖고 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총 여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뭐 한두 개 정도는 꼭 선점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럼 이 회사 증서로 어떤 영향이 있느냐? 이 회사 증서가 있는 건물만 일단 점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보라색을 내가 갖고 있다면 이 완성된 보라색 건물만 내가 점수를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색은 나한테 점수적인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방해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 회사 증서는 가장 최초의 그 색깔의 건축물을 둔 사람이 가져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점수를 어떻게 먹느냐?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플레이어들이 이제 이렇게 건축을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그 위에 쌓던가 아니면 인접하게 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첫 건물은 무조건 이 도로에 인접한 곳 중에 한 곳에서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럼 여기나 여기에 이거를 둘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 사람이 배치를 했다고 칠게요. 그래서 다시 또 턴이 계속 돌아가다가 내 턴이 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초록색 증서를 갖고 있다고 칠게요. 여기에 이 오 번 지붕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내가 낙찰을 받아서 이렇게 건설을 하게 되면 이 건물은 완성된 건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한테 플러스 점수를 주게 되고, 이 건물의 점수는 누가 받느냐, 빨간색 증서를 가져간 사람이랑 초록색 증서를 가져간 사람이 따로따로 받는 게 아니고 무조건 가장 그 건물의 이 지붕 마커 바로 밑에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색상의 주인이 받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초록색을 갖고 있었고 회사 증서를 갖고 있었고, 이 건물에서 가장 높은 층은 요 지붕을 빼고 초록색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건물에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왜냐면은 이 지붕 마커를 놓는다는 건 이 위에 더 이상 이런 건축물을 쌓을 수가 없습니다. 마무리 짓겠다는 뜻이고요. 점수는 어떻게 되냐면 게임이 만약에 끝나면 여기 오 점에 여기 삼 점에 요거 사 점, 그래서 요렇게 점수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지붕을 내가 낙찰을 받지 못하고 아예 두지 못한 상태로 이렇게 게임이 끝났다. 그러면은 여기 삼 점에 여기 사 점, 마이너스 칠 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건물이 가장 높이 있고 지붕이 건설되지 않았다면 꼭 이 지붕을 낙찰을 받으셔서 덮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에게 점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색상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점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 증서가 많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그만큼 또 경매에서 낙찰돼야 되는 부분이 많고 다른 플레이어로 인해 이제 방해 요소가 많이 되기 때문에 색상은 하나에서 두 개 정도로 극대화 점수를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회사 증서는 그렇게 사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게임은 언제 끝나느냐? 게임이 끝나는 조건은 만약에 이제 바리게이트가 쳐지지 않았다는 조건으로 여기까지 제가 건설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두 개, 두 줄, 이, 두 줄이 이제 더 이상 건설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이제 뭐 다 이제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건설을 해서 다 놨다고 치고요. 더 이상 이제 건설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 지붕 마커가 이 두 줄에 다 올라갔을 때, 그래서 그 두 줄의 마지막 지붕이 올라가는 순간 바로 게임이 그 라운드까지만 하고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요 두 줄의 모든 블럭에, 건물 블럭에 이 지붕이 올라가는 순간 게임이 끝난다. 아니면 여기에 있는 이 건축물이 다 없어지던가 요 지붕 마커가 다 없어져도 게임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상황 중에 하나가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 모두 지붕이 올라간 상태고 여기만 건설을 하면 게임이 끝나고 계산해 보니까 내가 제일 높은 점수인 것 같아. 그때는 이제 다른 플레이어가 이제 이런 바리게이트를 쳐서 여기를 이렇게 늘려버린다던가 하면은 이제 게임이 더 길어지게 되겠죠. 이쪽에도 건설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바리게이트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런 걸로 내가 직접 빨리 게임을 끝내기 위해 이렇게 한 칸을 막아버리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이 진행을 하다 이제 게임이 끝나고 여기에 있는 백사장들은 무조건 하나, 이 건축물이 하나만 일 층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섯 군데가 이런 백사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건물이 일 층으로만 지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 이제 게임이 끝나면 이제 만약에 이 시장 마커가 놓였다면 그 라인은 이제 두 배로 계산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일 대일 비율로 점수를 계산을 하시고, 이제 제가 불법 자금 요거 하나씩 묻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손에 남아있는 돈은 아무런 소용이 없고요. 이 불법 자금도 한 장당 일 점으로 쳐서 같이 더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기고, 동점일 경우에는 요 손에 있는 수표가 많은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게임 규칙은 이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삼, 사, 이, 세네 명에서 모였을 때 해보시면 상당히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